안녕하십니까. 공기업 전문 석세스 취업 아카데미 장원기입니다. 오늘은 한국수자원조사기술원 심화설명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어, 삼월에 이십 명을 채용합니다. 어, 연구직이고, 연구직인데 이제 수자원조사 및 연구개발 열일곱 명은 학사, 학사 학위만 받으셔도 누구나 지원이 가능합니다. 수자원조사 전임, 이 경우에는 이제 박사인데, 어, 수자원조사 및 연구개발은 요번 이제 졸업생들까지, 어, 지원이 가능하다. 어, 수자원과 관련된, 수질과 관련된 부분에, 어, 환경이다, 이러한 부분들 나오신 분들은 이제 지원을 하시게 되면은, 어, 되겠죠. 그리고, 어, 행정직은 삼행정 일 명을 채용한다고 한, 합니다. 어, 전직렬 토익 칠백 점 이상입니다. 어, 토익 스피킹이나 오백도, 어, 가능합니다. 어느 하나만 있으면은 누구나 지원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보훈전형은 이제 딱, 이건 보훈전형은요, 그냥 기본적으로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단지 장애만, 장애는 오 퍼센트를 주느냐, 십 퍼센트를 주느냐, 또 하나 전형별 할 거 해주느냐, 서류 전형만 해주느냐. 근데 한국수자원조사기술원에서는 서류가 완전 면제예요. 그러니까 필기시험 보고 면접 전형까지 오 퍼센트의 가점을 주고, 당사 육 개월 및 일 년 이상 재직자, 육 개월 이, 육 개월 이하로 재직하신 분들은, 어, 서류 및 필기에서 이 퍼센트, 어, 이 퍼센트 적지 않습니다. 뭐 우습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또한 일 년 이상 재직하셨던 분들은 삼 퍼센트의, 어, 가점을 준다라는 얘기입니다. 특징 첫 번째입니다. 인성검사는 면접 참고 자료만 사용합니다. 적부적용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음, 특히 뭐 남성보다도 여성이 적다라면은 여성은 기뻐해야 될 일이죠. 양성평등 목표제 삼십 퍼센트를 지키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접수기간은 어, 뭐 오늘서부터 시작합니다. 이월 이십칠일 오늘, 그리고 삼월 십삼일까지, 어, 진행됩니다. 수자원 조사 기술원은 어, 전공은 보지 않습니다. 행정직은 의사소통 문제 해결, 자원관리, 정보능력, 대인관계, 요 다섯 가지를 보고, 연구직은 의사소통 문제 해결, 수리능력, 대인관계, 기술능력 이렇게 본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수리능력에서, 수리능력에서 여러분, 어, 수자원 조사 기술원에서 수리능력에서 자료 해석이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정보까지는 제가 갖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수리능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응용계산이죠. 응용계산의, 어, 연습을 좀 많이 해 놓으시고요. 어, 수자원 조사 기술원은 수리능력에서 수열추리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수열추리, 응용계산, 자료해석 요 세 가지가 다 나올 수도 있고 어느 한 파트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행정직에서는 수리 능력을 안 보니까 어, 계산할 일은 없겠죠. 예. 그래서 행정직 같은 경우는 모듈형의 개념 정리를 잘, 잘 해놔야 된다고 생각된다라면 연구직도 모듈형의 개념 정리를 잘 해놓으신 분들이 좀 더 유리한 입장일 겁니다. 그리고 삼 차 면접은 세미나, 세미나식의 어, 면접이다라는 거예요. 세미나식의 면접. 그 의미를 잘 어, 되새기셔야 됩니다. 일반적인 면접이 아니라 세미나식의 심사 기준을 갖고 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어, 직무와 그리고 나름대로의 인성이 어느 정도로 형성되어 있는지 이 세미나식에서도 충분히 알 수 있는 부분이니까 세미나가 무엇인지를, 세미나 심사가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은 개념 정리를 하고 들어가시게 된다면 면접에서도 어, 남들보다 비교점을 갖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수자원 어, 조사기술원 같은 경우는 아주 단순합니다. 아주 되게 단순하죠? 네, 따라서 어, 제 유튜브만 보면은 열 명 이상 되는 공고문을 놓칠 일은 없다. 또한 어, 열 명이 넘어가더라도 연구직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업로드 안 해드립니다. 저는 자료 정리를 다 해놓지만 업로드를 하기에는 너무 버겁습니다. 또한 어, 신문 스터디를 하게 된다면 여러분 이 세미나 심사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어, 좀 자연스럽게 진짜 어, 의사개진이 되겠죠. 예. 저는 어, 매일 오늘 저녁 다섯 시 반에 일주일치 분량의 신문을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십삼 년간 석세스 취업학원을 운영해 오면서 어, 많은 학생들을 합격시켰습니다. 이는 결국은 어, 살아있는 정보를 가지고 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정보 어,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음, 뭐 우습게 생각하시면 뭐 전화 안 하셔도 되겠지만 정말 공기업을 합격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네, 조금의 어, 행동주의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자, 오늘 수자원조사기술원 심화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